안녕하세요. 십이월 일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. 십이월 일일부로 규제지역 내 주택담보대출 규제 완화 방안이 시행됐습니다. 무주택자와 일주택자 처분 조건부에 대한 엘티브이가 오십 퍼센트로 단일화되고 투기지역 및 투기과열지구에서 시가 십오억 원 초과 아파트도 주택담보대출이 허용됩니다. 또한 서민 실수요자의 경우 최대 육억 원 대출한도 내에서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까지 우대 혜택이 확대됩니다. 이전에 비해 대출 문턱이 낮아지면서 가격 부담이 낮은 저가 및 중소형 아파트와 대출이 가능해진 십오억 원 초과 아파트의 급매물 거래가 소폭 늘어날 수 있습니다. 다만 계속되는 금리 인상과 디에스알, 총부채원리금 상환 비율 규제로 거래 정상화 등 시장의 분위기 반전에는 한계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북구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영 점 삼칠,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구십육 점 팔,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사 하락하였습니다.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. 대구시 북구 전체 이백사십팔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사천팔백이십육 개로 지난주 대비 칠십육 개 감소하였습니다. 구 개 단지에서 매물 구 건이 가격을 올리고 육십팔 개 단지에서는 구십삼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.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팔십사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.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복현동 뉴그랜파크의 백이 동 삼 층 팔십삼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이 점 칠억에서 이 점 팔억으로 영 점 일억 가격을 올렸습니다. 복현동, 복현 삼 차 서한이 다음에 백삼 동 십이 층 칠십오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사억에서 삼 점 구억으로 영 점 일억 가격을 낮췄습니다. 복현동, 복현동진의 시동중층 오십삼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일 점 팔억에서 일 점 칠오억으로 오백만 원 가격을 낮췄습니다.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사천팔백이십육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육백삼십구 개, 십삼 점 이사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삼천삼백십팔 개, 육십팔 점 칠오 퍼센트, 동일 매물은 백오 개, 이 점 일팔 퍼센트입니다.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마이너스 삼 점 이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이천구백팔십사 개, 육십일 점 팔삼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구백이십사 개, 십구 점 일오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백오십사 개, 삼 점 일구 퍼센트입니다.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육 점 삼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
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대구시 북구 이백사십팔 개 아파트 단지에는 육백팔 개 평형이 있는데요. 그중 백이십삼 개 평형에서 이십 점 이삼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오십구 점 칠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십사 점 이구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. 이번에는 대구시 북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. 칠성동 이가 오페라 삼 정그린코아 더베스트 주상복합 평당가가 천구백칠십칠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복현동 복현자이 평당가가 천구백사십만 원으로 이 위, 칠성동 이가 침산 푸르지오 일 차 주상복합 평당가가 천팔백팔십삼만 원으로 삼 위, 침산동 침산코오롱 하늘채 이 단지 평당가가 천팔백십칠만 원으로 사 위, 이어서 복현동 복현아이파크 칠백구, 복현동 이 편한세상 복현, 침산동 침산코오롱 하늘채 일 단지, 고성동 삼가 오페라트로엘 시민의 숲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